쇼펜하우어의 위로. 사는 게 힘든 어른들에게. 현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삶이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무겁게 느껴지고 계십니까? 자녀들은 독립해 나갔는데 빈집에서 느끼는 공허함에 시달리고 정년퇴직 후 갑자기 찾아온 무력감에 괴로워하고 계십니까? 혹은 평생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게 다인가? 라는 허무감에 빠져 계십니까? 그렇다면 잠시 쇼펜하우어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십구 세기를 살았지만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통의 본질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는 철학자입니다. 시대는 달라졌지만 인간의 근본적인 고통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대 문명이 이 고통을 더욱 복잡하고 교묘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를 넘어선 여러분들이 겪는 고통을 보면 쇼펜하우어가 이백 년 전에 말했던 것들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젊을 때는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현재의 고통을 견딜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 미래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현실 앞에서 더 깊은 절망을 느끼게 됩니다. 평생 쌓아온 것들이 생각보다 허무하게 느껴지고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세상은 점점 더 빨라져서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먼저 이것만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무거움, 그 괴로움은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내가 뭔가 잘못 살았나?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이렇게 힘든가? 라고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개인의 실패나 부족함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지닌 근본적인 조건입니다. 중년 이후의 욕망, 그 특별한 무게. 인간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은 끝없는 욕망의 연속입니다. 젊을 때는 성공과 성취를 향한 욕망이 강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욕망들은 더 복잡해집니다. 이제는 단순히 돈이나 지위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와 존재감을 갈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 년 넘게 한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해온 한 분이 있었습니다. 과장, 차장, 부장을 거쳐 임원까지 올라갔고 아이들 교육도 잘 시켰고 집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정년퇴직 후 갑자기 찾아온 공허함 앞에서 내가 평생 뭘 한 건가? 라는 생각에 시달렸습니다. 회사에서는 더 이상 그를 필요로 하지 않고 자녀들은 각자의 삶에 바쁘고 아내와는 대화할 거리도 별로 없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자녀들을 키우느라 자신의 꿈을 포기했던 여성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다 성장해서 독립하고 나니 갑자기 내 인생은 언제부터 시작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비로소 자신만의 시간이 생겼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원하는지조차 모르겠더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중년 이후에 찾아오는 특별한 형태의 고통입니다. 젊을 때의 욕망이 충족되고 나서 느끼는 허무감 혹은 충족되지 않았을 때의 후회가 더욱 깊게 다가옵니다. 인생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진자와 같다 라고 쇼펜하우어가 말했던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이 진자 운동이 더욱 극명해집니다. 바쁘게 살 때는 고통스러웠지만 막상 한가해지니 권태로움이 찾아옵니다. 최근 한 육십 대 남성분이 말씀하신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괴로웠는데 이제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괴로워요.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한 권태의 고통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현실을 정확히 인식하는 것 자체가 해방의 첫걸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덫에 걸려 있으면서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깨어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욕망을 줄이는 현실적 지혜. 진정한 지혜는 더 많이 얻는 데 있지 않고 더 적게 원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든 여러분들에게 더욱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무엇이 진짜 필요한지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겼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단순한 삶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들을 정리하고 꼭 필요한 것만 남기는 정리정돈이 인기를 끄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평생 모아온 것들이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는 걸 깨닫기 시작한 거죠. 한 칠십 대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더 큰 집, 더 좋은 차를 원했는데 이제 보니 그런 것들이 나를 더 피곤하게 만들었어요. 관리할 것도 많고 걱정할 것도 많아지고 지금은 작은 아파트에서 간단하게 사는 게 훨씬 편해요. 여러분의 집안을 둘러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물건들이 실제로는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까? 장롱 속 옷들, 서재의 책들, 주방의 각종 도구들. 대부분은 언젠가 쓸 거야 하면서 보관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몇 년째 손도 대지 않는 것들일 것입니다.
모든 만족, 즉 행복이라고 불리는 것은 본래 소극적인 것이다 라는 쇼펜하우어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행복은 무언가를 새로 얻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로부터 해방되는 데 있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을 때 물의 소중함을 느끼지 못하듯 복잡하지 않을 때 우리는 그 평온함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바로 그 평범한 순간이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예술과 창조, 인생 후반기의 새로운 발견. 클래식 음악을 들을 때, 좋은 연극을 볼 때, 시집을 읽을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마치 시간이 정지된 듯 일상의 모든 걱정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느낌을 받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예술의 힘입니다. 예술 앞에서 우리는 개인적인 의지와 욕망을 잠시 잊고 순수한 관조의 상태에 들어갑니다. 베토벤의 교향곡을 들을 때 우리는 더 이상 나이나 건강, 경제적 걱정을 하는 개인이 아닙니다. 모네의 수련을 감상할 때 우리는 자식 걱정이나 노후 불안을 잊게 됩니다. 우리는 예술 그 자체와 하나가 되어 욕망의 고통에서 해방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젊을 때보다 예술을 더 깊이 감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삶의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예술 작품 속의 감정과 메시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한 육십 대 여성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젊을 때는 오페라가 지루하고 이해가 안 됐는데 육십이 넘어서 다시 들어보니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등장인물들의 사랑과 이별, 고뇌와 희망이 내 경험과 겹쳐지면서 눈물이 났어요. 이제야 진짜 예술을 감상할 줄 알게 된 것 같아요. 현대의 시니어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은 것은 능동적인 예술 활동입니다. 단순히 티비를 시청하거나 음악을 듣는 수동적인 소비를 넘어서 직접 무언가를 창조해 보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글을 쓰거나 도예를 하거나 형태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실제로 요즘 많은 시니어분들이 늦은 나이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합니다. 육십 대에 수채화를 시작해서 개인전을 연 분도 있고 칠십 대에 시를 쓰기 시작해서 시집을 낸 분도 있습니다.
완벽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창작하는 시간 동안만큼은 다른 모든 것을 잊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한 은퇴 교사가 도자기 만들기를 시작한 이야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흙을 만지고 물레를 돌리는 동안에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그저 흙과 내 손만 존재할 뿐이죠. 그 시간만큼은 나이도 병도 걱정도 없어져요. 완성된 작품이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만드는 과정 자체가 힐링이에요. 예술은 고통받는 인생에 대한 유일한 위안이다라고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예술은 더욱 소중한 피난처가 됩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즐길 수 있습니다. 연민과 공감, 성숙한 마음의 치유력. 인생을 오래 살아본 여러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깊은 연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이 겪어본 고통과 좌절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은 나이가 주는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만 고통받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취업 걱정에 잠 못 이루는 젊은이들, 육아와 직장일을 병행하느라 지친 중년들, 건강 걱정에 시달리는 또래들, 모두가 저마다의 고민과 아픔을 안고 살아갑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십시오. 모두가 각자의 걱정을 안고 있습니다. 옆자리에 앉아 있는 그 할머니도, 앞에 서 있는 그 아저씨도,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그 할아버지도 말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저마다의 고민과 아픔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런 인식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연민이 우러나옵니다. 연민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생명체가 공유하는 고통을 인식하는 것이며 그 인식을 통해 우리는 이기적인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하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로당에서 더 나이 드신 분들을 돌보거나 복지관에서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을 하거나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 등 이런 활동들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면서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됩니다.
한 칠십 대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내 가족만 챙기느라 바빴는데 이제는 이웃들의 어려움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혼자 사시는 할머니 안부를 확인하고 가끔 밑반찬도 갖다 드리는데 그런 일을 할 때 내 마음도 한결 가벼워져요. 연민은 모든 도덕의 기초다라고 쇼펜하우어가 강조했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타인의 고통에 공감할 때 여러분 자신의 고통도 조금 덜어집니다. 왜냐하면 고통이 더 이상 여러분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가 함께 나누는 것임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마음 챙김. 나이가 들수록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더 커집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어, 자식들이 잘 살고 있을까? 내가 언제까지 건강할 수 있을까? 같은 생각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바꿀 수 없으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숨을 쉬고 있고 심장이 뛰고 있고 이 글을 읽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현재는 유일한 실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걱정과 불안으로 마음이 어지러울 때 잠시 멈추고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의자에 앉아 있는 몸의 감각을 느껴보고 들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관찰해 보십시오. 한 육십오 세 여성분이 이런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남편이 치매에 걸려서 간병하느라 매일 힘들었어요. 과거에 행복했던 시절을 그리워하고 앞으로 얼마나 더 이런 생활을 해야 할지 막막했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제 손을 잡고 웃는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지금 이 순간 남편이 제 곁에 있다는 것 자체가 소중하다는 걸요. 요즘 많은 시니어분들이 명상이나 마음 챙김에 관심을 갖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입니다. 복잡한 생각들로 어지러운 마음을 정리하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연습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은퇴 후 우울증에 시달리던 분이 태극권을 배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호흡에 집중하는 동안에는 다른 생각이 사라져요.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잠시 멈춰지고 오직 지금 이 몸의 움직임만 존재해요. 그 시간만큼은 정말 평온해집니다. 고독과 내면의 풍요로움. 나이가 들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에 바쁘고 배우자와도 대화가 줄어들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고독이 외롭고 두려울 수 있지만 점차 그 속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 가장 자연스럽다라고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고독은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며 내면의 소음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요구, 사회의 압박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아와 만날 수 있습니다. 한 칠십오 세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혼자 있는 걸 견디지 못했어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했고 티비도 계속 틀어놨죠. 그런데 나이가 들고 나니 조용한 시간이 좋아졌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혼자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해요. 요즘 나홀로 여행을 떠나는 시니어분들이 늘어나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가는 여행도 좋지만 혼자만의 여행에서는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이 원하는 것만 보고 느낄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 육십팔 세 여성분이 혼자 제주도 여행을 다녀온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여행 간다고 하니까 자식들이 걱정했어요. 하지만 혼자 해변을 걸으면서 파도 소리만 들으며 걷는 시간, 카페에 앉아 아무 생각 없이 바다를 바라보는 시간, 그런 시간들이 제게는 정말 소중했어요. 나 자신과 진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었거든요. 소박함 속에 진정한 부. 복잡함은 고통을 증가시킵니다. 단순하게 살수록 괴로움도 줄어듭니다. 이것은 특히 인생의 후반기에 더욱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이 가져야 성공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무엇이 진짜 필요한지, 무엇이 진짜 소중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삶의 두 가지 적은 고통과 권태다. 그리고 권태에서 멀어질수록 고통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너무 많은 자극과 활동으로 권태를 피하려 하면 결국 더 큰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소박하고 단순한 삶이 때로는 가장 풍요로운 삶입니다. 한 은퇴한 공무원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젊을 때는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옷을 원했어요. 그런 것들이 행복의 척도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제 보니 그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관리비, 유지비, 보험료. 걱정할 일만 늘어났죠. 지금은 작은 아파트에서 간단하게 살면서 오히려 마음이 편해요. 소박한 삶이라고 해서 가난한 삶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진짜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비싼 음식보다는 집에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소박한 식사에서 더 큰 만족을 느끼고 화려한 오락보다는 책 한 권, 음악 한 곡에서 더 깊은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슬로우 라이프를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쁘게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서 천천히 자신의 속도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급하게 뭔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압박도 없고 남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건네는 마지막 말. 여러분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마십시오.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헤쳐온 여러분은 충분히 강합니다. 완벽할 필요도 항상 밝을 필요도 없습니다. 때로는 우울해도 되고 때로는 화가 나도 됩니다. 그것 또한 인간다운 모습입니다. 사회는 여러분을 구세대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들이 아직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경험했고 그들이 아직 배우지 못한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 경험과 지혜 자체가 이미 귀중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온 동년배들이 있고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안에는 평생 축적된 지혜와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후반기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의무와 책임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지면서 진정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남의 눈치를 보며 살 필요도 없고 사회적 성취를 위해 자신을 억누를 필요도 없습니다. 삶은 무겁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살아온 여러분에게는 더욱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무거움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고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으며 서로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와는 다른 방식이지만 여전히 삶은 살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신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일도 그 다음 날도 함께 걸어갑시다. 천천히 자신의 속도대로 서두르지 말고 걸어갑시다.